Divine Slash! 점프! Divine Slash! 어머나! 점프! 네. 아이, 가만히 있어. 이비린입니다. 오늘은요, 네반 아인라허 할 건데요. 뭐 사실 이제 출시된 지 좀 지나기도 했고, 어느 정도 식어가고 있는 인기? 인기가 있나? 뭐 아무튼 <laughs> 인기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찍고 끝내려고 하고요. 그래서 오늘 아인라허 할 건데, 제가 그 네반 공략도 그렇고 이 전에 올린 스노우 브레이크 영상도 그렇고 다 노란 딱지가 열심히 붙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아쉽지만 그런 아바타들 좀 빼고 이렇게 3개만 할 예정이고요. 제가 어지간하면 체력바랑 다 아래쪽에 두거든요. 근데 얘는 그 Divine Focus를 써야 되는데, 그러니까 차징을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차징하면 나오는 게이지바를 못 옮기더라고요. 그래요, 뭐 대충 이렇게 두면 되지 않을까? 네, 뭔 소리인지 알 것 같은 게 커뮤니티에서 사람들이 얘는 아인라허를 딜로 누른다고 그랬었거든요. 뭔 소리인지 몰랐는데 해보니까 알겠네. 유튜브를 벌써 4년째 하고 있지만 녹화하면서 하면 아직도 그 긴장을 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플레이가 좀 엉망이 되는데, Divine Slash 쓸 때마다 피가 한 줄씩 그냥 깎이네. 두 번 찌르고 날리고. 됐다. Divine Slash! 점프! Divine Slash! 어머나! 점프! 됐다, 이 자식. 아, 맞았다. 지금! Divine Slash! 안돼, 이 자식.
피하고 날리고 Divine Slash! 아하하, 재밌구만. 아니 이게 원래 델리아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밌네. 근데 그 녹화하기 전에 좀 걱정을 했거든요. 저도 레이드에서 굳이 보스 공격 안 피하면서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너스 목표 다 놓치고 그러는데 아인라허도 그래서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그러진 않네. Divine Slash! 타이밍 맞췄다 이 자식. 오, 쩔었다. 오우씨. 경직! 하고 하면 와, 진짜 세네. 나 뭔가 굉장히 엉망으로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을지도. 지금 맥심 콜라보 하잖아요. 그 맥심을 시킬 때도 그랬는데 집에 맥심이 왔거든요. 맥심 표지를 딱 보자마자 현타가 오더라고. 아, 내가 군대에서나 보던 맥심을 시키는구나. 이런 날이 오는구나 하면서. 아니 굳이 그 맥심 같은 데 말고 저기 마비노기처럼 게임이랑 하든가 그랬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데드 오브 얼라이브처럼 우리랑 맞는 게임이 있는데. 와, 아니 가드 유지 시간이 진짜 길다. 아이고, 잘못 눌렀어. 미안하다. 내가 잘못 생각했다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이게 참 그 사람의 습관이라는 게 쉽게 안 바뀌어. Divine, 아, 하면 안 되지. 반칙.
에헤이. 가드 천천히 누르는 것만 익숙해지면은 되게 괜찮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Divine Slash! 점프! 잘못. 경직기! 모르겠네. 얘를 AS는 한두 번 정도 더 해줄 것 같은데 딜은 당연히 안 할 것 같거든요. 딜적으로는 더 안 건드리고 그냥 util 같은 것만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모르겠네. 얘도 한 몇 달 동안은 그냥 이 데미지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. 호불호가 진짜 갈려가지고 그 느린 공속 같은 것 때문에 할 사람만 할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또 시공 같은 데서는 또 많이 공유해서 갈 것 같기도, 익숙해지면은 결국 되는 문제니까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다른 캐릭터는 아인라허 하면서 막 그래도 제가 그동안 해온 진짜 쥐뿔만한 팁이라도 같이 공유하면서 하는데 얘는 내가 진짜 할 말이 <laughs> 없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안녕.